충청북도 괴산군 청천면 송면리 송면초등학교가 위치한 곳입니다. 이곳 송면초등학교에는 아주 특별한 돌봄교실이 있습니다. 바로 자람터입니다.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모든 아이들이 함께 놀고 있습니다.
돌멩이,
보름달,
민들레.
이렇게 3명의 학부모가 돌봄교사를 맡고 있고요.
학부모와 마을 주민들이 협력해서 운영하는 돌봄교실입니다.
마을탐험 한 게 제일 재밌었어요.
캠핑. 캠핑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텐트까지 직접 쳐보고 불도 피워서 뭐 맛있는 걸 구워 먹는 게
애들은 맛있고 즐겁고 인터뷰 때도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 캠핑이.
자전거 여행이요. 그렇게 멀리 간 적도 없었고 자전거를 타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모르는 동네도 가서 좋았어요.
그리고 이거 타는 거 보고 그 자전거 연습한 애들도 있었고 따라오고 싶어 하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네. 새로운 코스를 개발해야 되는 게 제일 큰 문제죠.
새로운 코스와 체력을 키워야 돼요.
네. <laughs>
기지 만들기도 하고
개울 옆에서 뱀을 만나가지고요.
아, 맞아요. 신나고 우리는 무서워서 막 <laughs> 걱정하는데 아이들은 엄청 즐거워하더라고요.
애들은 네.
나름 아늑하고 편안한 그런 기지를 만들어서 막 이렇게 놀고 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자리가 묘자리였던 거예요. 근데 전혀 눈치를 챌 수 없었던 게 아, 이거 묘였어요.
그냥 평평해. 소름이.
<laughs> 우리는 막 거기서 막 뒹굴고 애들이랑 놀고 기지 만들고 막 놀았었는데.
맞아요.
목공. 저의 실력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잘하진 않는데 그래도 하다 보면 재밌어요.
전동 드라이버로 피스를 박는데 제대로 박는 게 사실은 몹시 어려워요. 아이들이랑 같이 해보니까 이게 아이들한테 정말 어려운 일일 수 있겠다. 1년 정도를 하니까 아이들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그런 부분이 제일 보람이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보는 눈이 있으면 열심히 해요. 아무도 안 보면 열심히 안 해요. <laughs> 너무 힘드니까. 보는 눈이 있을 때 아이들이 열심히 한다는 게 멋진 줄 아니까 그렇게 해요. 네. 그러니까 내가 하는 일이 힘들지만 이건 멋진 일이야. 그러니까 자랑하고 싶은 일이야. 아이들이 힘을 발휘하는 거죠.
계절살이에 간 거.
여름방학 때 일주일 동안.
물놀이 가면 그 애들 뭐 수영 못하던 애들도 고학년들이 가르쳐줘서 수영을 거기서 배우기도 하고.
물놀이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요 하고.
가장 좋아하는 활동 중에 하나가 물놀이. 처음에 무서워하던 아이들도 갈수록 잘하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맞아요.
행복한 여름 방학이었지 않았을까, 아이들이.
아, 보트.
보름달이 큰 활약을 했죠, 첫날에.
아, 첫날. 이게 생각했던 것보다 현실은 되게 어렵구나. 우리 줄로 막 당겨야 되고. 거기서는 애들이 스스로 이거 노도 젓고 해서 두 번째 탔을 때는 훨씬 안정적이었던 것 같아요. 가을 산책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첫날에는 다들 그 산신령처럼 지팡이 하나씩 다 <laughs> 올라타는데 어디서 이따만한 소나무, <laughs> 커다란 소나무를 양손에 막 짊어지고 가는데
보는 것만으로도 되게 즐겁고 그냥 풀어놓으면 애들이 너무 자연 속에서 잘 놀아서
알아서 놀거리를 찾고 장소를 찾고 아이들끼리 잘 스스로 잘 놀 수 있는
맞아요. 기지도 만들고 물도 보고. 책 이야기 속으로 막 빠져들긴 하더라고요.
맞아요.
자람터의 안 좋은 점, 불편한 점을 등등 그래 고쳐져서 정말 좋아요.
원래 학교에서는 밖에 많이 못 나가는데 자람터에서는 밖에 많이 나갈 수 있어서 좋아요.
자람터에서 뭔가 여러 활동하고 친구들이랑 많이 놀 수 있어서.
그냥 막 뛰어놀고 재밌는 거 많아서요. 우리 마음대로 놀 수 있고
그냥 목공이나 자전거에 그런 캠핑 그런 거나 그런 자람터 활동이 있어서 좋아요.
집처럼 생활할 수 있어서.
햄스터 집이요.
햄스터 집?
네. 자람터에서 지낸 하루가 쳇바퀴 돌아가는 것처럼 신나고 재밌기도 하고 완전 놀거리도 많아서 완전 일 안 하고 노는 햄스터하고 마찬가지.
자전거다. 경험하지 못했던 것을 해봐서 신기했고 친구이다. 다 같이 놀 수 있고 그 선생님들이랑도 놀 수 있고 막 해서 친구들이랑 노니까.
집이요. 저는 쉼터요. 집에서 청소도 하고 먹고 놀고 만들고 공부하고 쉬는데요.
인생이다. 나의 인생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됐고 나의 인생이 뭔지도 알았다.
아이들이 자람터에 와서 집 같다, 휴식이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할 때 좀 뭉클하더라고요. 그래서 자람터에 와서 뭔가 탁 편안해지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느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선생님이라기보다 편하게 같이 지내는 친구 같기도 하고 엄마 같기도 하고 그런 공간이면 좋겠다.
아이들이 정말 이 마을 아이들의 체력이 정말 대단하거든요. 따라가기가 <laughs> 정말 벅차요. <laughs> 같이 활동하면서 느낀 거는 제가 아이들을 따라갈 체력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눈높이를 맞추기 위해 열심히 체력 단련을 할 예정입니다. <laughs> 겨울방학 동안. <laughs>
점점 도시에서 교육 문제로 귀촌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늘고 있잖아요. 시골에 오면 아이가 자연과 좀 더 가깝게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요. 그런데 시대가 바뀌어서 요즘은 시골에 산다고 아이들이 자연을 더 만나는 건 아니거든요. 아쉽긴 하지만 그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자람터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어른들이 보이지 않게 판을 좀 깔아줘야 돼요. 밖으로 데리고 나가야 되고요. 저희 자람터는 끊임없이 자극과 기회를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게 성공했는지는 아이들 노는 걸 보면 바로 알 수 있어요. 지금 자람터는 잘하고 있습니다.